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빨한을 보겠습니다. 또는 빨래할 한이라고 합니다. 먼저 빨한, 빨래할 한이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세한입니다. 빨래를 한다는 것이죠. 한탁, 때 묻은 옷을 빤다는 것입니다. 한의, 옷을 빤다는 것이죠. 삼한도 있습니다. 삼한은 상한, 중한, 그리고 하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한은 상순, 1일에서 10일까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중한은 11일에서 20일까지 중순을 말하죠. 하한은 하순입니다. 21일에서 말일까지를 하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한, 중한, 하한, 결국 상순, 중순, 하순을 합쳐서 삼한이라고 합니다. 이때 한은 빨한, 빨래할 한입니다. 그리고 비의주한 역백기한도 보겠습니다. 이 말은 상전의 빨래에 종의 발 뒤축이 하얘진다. 속담입니다. 남의 일을 해주면 그만한 소득이 있다는 것이죠. 비의주한 역백기한. 그러면 한척도 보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한척을 때 묻은 옷을 빤다고 되어 있습니다. 옷을 빨기도 하고 그릇을 씻을 때 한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빨래할 한. 왼쪽에 있는 물수가 붙습니다. 삼수변수라고도 하죠. 청16획입니다. 위에 한자는 물수, 즉 삼수변수, 이것과 그리고 나머지 부분, 오른쪽 부분은 줄기간이죠. 근본간. 두 개가 합쳐져서 이루어진 한자가 빨래할 한입니다. 빨한. 그러면 위에 한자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저는 한자혁신을 통해서 1급 3500자를 진행 중인데 오른쪽에 있는 가운데 부분과 사람인자, 찹인 이렇게 발음합니다. 차차를 기본으로 하는데 날일자가 떨어져 있어서 날일자를 비읍으로 보는 것이죠. 받침. 그러면 찹이 됩니다. 찹인. 찹인을 차가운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1급 3500자 안에는 찹인, 즉 차가운 사람은 총 4개뿐이 없습니다. 찹인간, 줄기간, 근본간 이 부분은 2개뿐입니다. 찹인간. 물숫자가 들어간 것과 2개뿐이죠. 오늘은 물숫자가 들어간 물찹인간을 보고 있습니다. 물찹인간. 물수는 점점 강조하여 점, 뻔. 오른쪽으로 올리는 것을 뻔, 왼쪽으로 올리는 것을 뻥으로 봅니다. 참고로 보면 되겠습니다.
점번, 물수니까 그대로 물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차차를 기본으로 해서 날일자 떨어졌으니까 비읍으로 봐서 찹, 사람인자 인, 차빈, 그리고 방패간은 그대로 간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강하게 깐 또는 틸 이렇게 기억하시는데 여기서는 찹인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에 빠진 차가운 인간, 물에 빠진 차가운 인간, 물 젖은 차가운 인간, 물찹인간, 빨래도 하네요. 빨래한 한. 그러면 물찹인간 빨래하네요. 빨래하는 물찹인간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물찹인간, 물찹인간 빨래할 한. 물찹인간, 물찹인간 빨래할 한. 물에 빠진 김에 빨래하는 것 같죠. 물찹인간, 물찹인간 빨래할 한. 물찹인간 빨래할 한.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그래서 16획입니다. 물에 빠진 차빈간, 물차빈간 빨래할 한. 물차빈간 빨래할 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